사월 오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말에 기습 신규 상장이 유력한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가 떠서 저 같은 경우 퇴근하고 지금 사무실에 다시 출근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주말 기습 상장되면 요 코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런 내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다시 출근한 임부장 기특하다 힘 좀 내라 라는 마음 담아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관리하면서 이렇게 평범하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것이 확인될 겁니다. 주말에 상장된 뒤에 이렇게 엄청난 펌핑 나와서 대략적으로 삼백에서 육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이미 홍콩 증권 당국에서 암호화폐 거래 라이센스까지 신청하고 뉴욕 거래소 역시 정식 심사 서류까지 제출하면서 미국과 중국이 신규 상장을 동시에 시키려고 하고 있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오조 규모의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흘러 들어간 것 또한 확인됐습니다. 세력들도 그야말로 물밑에서 이 코인 상장시키려고 작업을 치고 있었다. 자, 뉴욕 코인 거래소 신규 상장 허가가 임박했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취득하면서 폭주할 준비를 마쳤죠. 하다가 바이든 미국 정부의 이티에프 공식 인정까지 터지면 주말에 터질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다. 자, 미국과 중국이 밀어주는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주말에 기습적으로 신규 상장이 터질 수밖에 없겠죠. 신규 상장이 터지게 되면 제가 봤을 때 대략 삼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의 단기 급등이 주말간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봤을 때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땡땡땡땡 코인 주말 기습 신규 상장 이후 미국 정부의 움직임이 유력하게 확인됐고 중국 거래소 승인과 동시에 새벽에 중국 세력 입성하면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그야말로 주말간에 기습 상장된 이후 삼백에서 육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대박 코인이란 거죠. 미국과 중국 세력들이 함께 끌어올리는 주말 기습 상장 코인이란 거죠. 자, 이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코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으로 숫자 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요번 주말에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유력한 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해서 알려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사월 이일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새벽에 신규 상장하는 주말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간에 상장되면 요 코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장되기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답장해 드렸습니다. 그야말로 주말 기습 상장 이후에 신규 상장 대박 코인 삼백에서 육백 퍼센트밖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이라는 거죠. 오십만 원, 십만 원만 투자하셔도 여러분들 오백만 원 되고 천만 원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주말 기습상장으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한 분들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으로 숫자 삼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밥상은 다 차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차려드리는 밥상 그냥 숟가락 들고 뜨시기만 하시면 계좌 불어나고 손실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